안녕 형들. 앙헬레스 사용 설명서야. 오늘 앙헬레스 ABC 수영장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. 뭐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, 그렇지만 루프탑 수영장이 어떤 데인지 궁금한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서 루프탑 수영장에 대해서 설명해 주려고 그래. 뭐 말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놀러 와가지고 옷 벗고 노는 곳이야. 술도 팔고 진짜로 어른들만 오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. 가끔 한국인 유학생 여자애들도 꽤 오는데 거의 극소수야. 많이 오지 않으니까 혹여나 한국인 여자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. 거의 다 외국인이야. 한국 사람은 별로 없어. 앙헬에는 한국 사람이 엄청나게 많지만 ABC호텔 루프탑 수영장에는 한국 사람이 많지 않아. 한 20%도 안 될 것 같아. 자, 무작정 따라하는 버전으로 설명해 줄게. 영상 그대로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돼. 혹시나 아, 내가 잘 모르는 데인데 어리버리 까면 어떻게 하지? 내가 벌써 가서 어리버리 한번 까고 왔거든? 그러니까 이놈처럼 실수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따라오면 될 것 같아. Follow me.
형님, 얘 팁 안 줬죠? 팁 안 줬죠?
자, 처음부터 시작해볼게. 일단 ABC 호텔로 가는 거지. 물론 숙박을 하는 사람은 그냥 끄고 가. 갈 길 가면 돼. 뻔히 다 아는 사람들은 뭐 이거 왜 보러 왔어. 이 영상은 클락 초보자용이야. 초보자를 위해서 step by step으로 설명해 볼게. 자, 도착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야. 그럼 1층 데스크에 이쁜 누나 한 두세 명이 있을 거야. 하면 돼. 그럼 엘베로 가는 길을 안내해 줄 거야. 엘리베이터 쪽으로 쭉 가. 그러면 가는 길에 1층에도 수영장이 있어. 수영장이 꽤 멋들어지고 리조트에 있는 수영장처럼 그럴듯해 보이거든? 거기 아니야. 거기는 그냥 일반인들이 이용하는 1층, 투숙객들이 이용하는 1층 수영장인데 아침에 뭐 운동하러 나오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이 수영할 수도 있거든. 근데 실제로 수영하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어. 그리고 내가 아는 사람들도 거기서 수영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을 못 봤거든. 그냥 데콘가 봐. 그러니까 거기서 수영하면 안 돼. 아, 여긴가? 하고 고민하는 거 넣어도 쭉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7층으로 가면 돼. 7층에서 딱 내리면 가드들이 또 가방 검사를 할 거야. 뭐 총 들고 오진 않았나, 지 입으로 술 갖고 오진 않았나, 뭐 이런 거 볼 수 있거든. 싹 간단하게 통과해줘. 아, 이 누나 진짜 내 스타일인데. 요 오른쪽에 있는 누나. 당신이 어떤 영어를 써도 쫄지 마. 얘네들은 지구상 어떤 액센트의 영어도 알아듣는 패치가 돼 있거든. 그래서 뭐 대충 I want to using pool, rooftop pool 하고 뭐 대충 얘기하면 뭐 뭐라고 뭐라고 막 설명해 줄 거야. 아, 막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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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명하겠지? 알아듣는 척해. 대충 뭐 이런 내용이야. 입장료 남자는 500페소, 여자는 무료다. 카바나는 4,000페소고 룸부스는 8,000페소다. 각 섹터당 돈이 있는데 뭐 테이블은 무료고 바도 무료다. 대신에 무료인데 앉으면은 무조건 한 사람당 음료 하나를 시켜줘야 된다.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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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연신 설명할 거야. 우리 또 이런 거 경청해주는 센스 필요해. 우리가 또 영어 앞에서는 겸손하니까 다 듣고 대충 아, 요렇게. 그리고 그 라카룸이 있거든. 그 라카룸에 옷을 넣어놓고 뭐 귀중품 같은 걸 넣어놓고 옷을 갈아입는 부스가 있는데 여자분들 집중해야 돼. 라카룸에 옷 갈아입는 부스만 빼고 라카룸 자체에도 CCTV가 있어. 그러니까 혹여나 라카룸 안에 들어가서 그 옷장 앞에서 옷 훌렁훌렁 벗고 그러면 거기 있는 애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. 조심하는 게 좋아. 뭐 자신 있는 남자들은 뭐 알지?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냥 옷장 앞에서 가라.
아, 맞네. 여기네. 여기 맞네요. 여기라니까. 사진이 똑같네. 나 한 번도 안 와봐서 몰랐지.